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어떤 행동을 해야 대운이 내 안에 자리하게 만들 수 있을까요? 내가 지속적인 부를 누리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오늘의 명상을 통해 대운과 돈복이 나타나기 전에 징조를 알아보시고 자신의 상황과 비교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 나의 상황과 행동이 영상과 다르다고 실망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바꿔나간다면 얼마든지 대운과 돈복이 내 안에 자리하고 유복하고 행복한 중년과 노년을 보낼 수 있을 겁니다. 사람이 착하게 산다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 하지만 그것보다 더욱 중요한 것은 사람에게 돈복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다. 사람이 돈복 있고 운이 좋게 살아야 고생을 하지 않게 되고 궁극적으로 더 많은 선한 영향력을 주위에 전하고 살 수 있기 때문이다. 동양적인 가치관 탓인지 우리 문화에서는 금전적인 이득보다는 권선징악이나 계몽사상과 효에 대한 덕목을 특별히 강조하고 교육한다. 물론 착하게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떤 사람이 자신이 가진 꿈이나 신념, 포부를 원 없이 자유롭게 이루며 살아가기 위해서는 이 돈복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충족되어야 한다. 돈이 없으면 적막강산이요, 돈이 있으면 금수강산이라 라는 속담이 있듯 돈복 있고 운이 좋게 살아야 목표와 열망을 현실에서 추구하고 자신의 삶을 즐길 수 있게 되며, 이렇게 자신의 삶에 만족감이 크게 되었을 때 주변의 힘든 사람들 누구 하나라도 도울 수 있는 마음의 공간이 생기는 것이다. 내로라하는 세계적인 기업은 법인세를 통해 회사의 복지에 직접 실탄 역할을 하고, 운이 좋고 경제력이 좋은 사람들은 기부를 통해 선한 영향력을 사회에 끼치고 있다. 돈은 자신의 소중함을 아는 사람을 따라간다고 한다. 탈무드에는 돈이 너무 많으면 인간은 짐승처럼 경계심이 강해지지만 돈이 전혀 없으면 체면 따위는 상관없는 진정한 짐승이 된다는 글귀가 있다. 이 글처럼 경제적인 안정이 흔들리게 되면 자신감과 자존감이 점차 사라지고 가족과 사랑하는 주변 사람들과 인간관계가 해체되는 경우가 비일비재하고 결국 자신의 인생도 갉아먹는 경우가 허다한 것이다.
이 말들은 무작정 돈에 욕심을 내라는 뜻이 아니다. 본인이 자신의 인생을 즐기고 주변을 돌아볼 여유와 따뜻한 마음을 가질 수 있을 정도로 대운을 끌어들여 돈복과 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해 노력을 하라는 뜻이다. 그럼 어떻게 해야 대운과 돈복을 끌어들일 수 있을 것인가? 첫 번째로 사고의 유연성을 가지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 예를 들어 풍수에서는 녹색 베개나 보라색 베개가 돈복을 크게 불러온다고 설명하고 있는데, 우리가 일부러 베개를 바꿀 필요는 없지만 우연히 베개를 교체할 시기가 된다면 돈복을 불러온다는 색상에 맞춰서 교체를 해보는 것도 노력을 하는 것 중 하나일 것이다. 온갖 핑계를 갖다 붙여서 무조건 안 된다는 부정적인 생각은 버려야 한다. 자신의 노력으로 돈복을 불러오는 행동을 했다는 생각과 만족감 그 자체만으로도 자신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러들일 것이며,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 쌓여서 정말로 좋은 일을 만들어낼 것이기 때문이다. 두 번째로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태도를 가지는 것이다. 힘든 상황에 직면했을 때 긍정적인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서 일을 해결한 경험이 있지 않은가. 이러한 경험이 있다면 본인은 대운과 돈복을 불러들일 준비가 된 것이다. 세상이 무너질 것 같이 힘들어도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도전적인 자세로 문제를 해결하려는 사람들은 그만큼 노력을 하고 있는 것이기에 더 큰 성공과 기회를 만날 확률이 높다. 또한 주변 사람들과 호감이 좋으면 정보와 기회가 더 쉽게 전해지기 때문에 긍정과 도전적인 태도는 돈복과 대운을 끌어들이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이다. 세 번째로 목표와 계획을 명확하게 설정한다. 돈복과 대운을 불러오기 위해서는 우선 명확한 목표와 계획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 이는 금전적인 목표뿐만 아니라 삶의 다양한 부분에서도 적용할 수 있다. 예를 들어 일정 기간 내에 얼마의 저축을 목표로 하고 그를 위한 예산 및 지출 계획을 세우는 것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목표와 계획을 세우고 실천함으로써 꾸준한 노력을 통해 돈복과 대운을 끌어들일 수 있다. 네 번째로 돈이 없다는 말을 입 밖으로 꺼내지 않는 것이다. 돈이 없다는 말을 입에 달고 다니면 사람들에게 돈을 버는 능력이나 돈을 관리하는 능력이 없는 사람처럼 보여 신뢰를 잃게 되고 무능력자라는 꼬리표가 붙을 수 있다.
하지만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돈이 없다는 나의 말을 가장 많이 듣는 사람이 바로 나 자신이라는 것이다. 말에는 말한 대로 이루어지게 하는 아주 강한 힘이 있다. 돈이 없다는 말은 자기 자신을 돈 없는 사람으로 당연하게 받아들이게 만들게 된다. 돈이 부족하다는 말 대신 지금 가지고 있는 돈으로도 충분히 생활할 수 있고 돈을 어떻게 하면 더 잘 끌어들일 수 있을지 고민해 보자는 식으로 말을 바꿔 하라. 그러면 실제로도 그렇게 될 것이다. 다섯 번째, 지속적인 자기계발을 해야 한다. 돈복과 대운을 불러오기 위해서는 지식과 경험을 키워야 한다. 금융, 경제, 투자와 관련된 지식을 꾸준히 습득하고 실제로 적용해보며 경험을 쌓아야 한다. 예를 들어 주식시장에 대해 직접 공부를 해서 지식을 쌓고 작은 금액부터 직접 투자해보면서 경험을 쌓아 나가는 것이 좋다. 설령 실패한 경험이라 할지라도 내 안에 어떤 형태로든 남아서 삶의 버팀목이 되어주기도 하고 지식과 지혜와 판단력을 키워주며 인생의 의미까지 깨닫게 해줄 것이다. 이처럼 다른 그 무엇도 아닌 자기 자신에게 돈과 시간을 투자한다면 좋은 결실을 얻을 수 있을 것이며 지식과 경험을 쌓아나가는 그 과정 자체에서 돈복과 대운을 끌어들이기에 충분할 것이다. 그렇다면 돈복과 대운이 들어오기 직전에 나타나는 징조와 긍정적인 변화는 무엇이 있는가? 첫째, 일상에서 작은 성공이나 기쁨이 연속적으로 찾아올 수 있다. 갑작스러운 프로모션, 평소보다 더 많은 이익을 얻는 것 또는 예상치 못한 긍정적인 결과가 연속해서 발생한다면 대운이 시작된 것이 아닌지 곰곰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둘째, 주변 사람들로부터 긍정적인 피드백이 늘어나는 것도 돈복과 대운이 다가오는 징조이다. 사람들은 당신의 노력과 성취를 인정하고 칭찬하며 이를 통해 더 많은 기회와 도움을 제공할 수 있다. 셋째, 꿈에서도 좋은 징조를 경험할 수 있다. 조상님이 꿈에 나타났다거나 길조가 나의 품으로 들어오는 꿈, 높은 곳을 오르거나 길게 여행하는 꿈을 꾸는 것은 대부분 대운이 들어오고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로 여겨질 수 있다. 이럴 경우에 특별히 더 해야 할 것은 없다. 꿈을 마음에 간직한 채 기쁜 마음으로 지금 하던 일을 더욱 긍정적으로 실행해 나간다면 주변의 긍정적인 에너지를 끌어모아서 일이 더욱 잘 풀릴 것이며 주변의 좋은 사람들 또한 밝은 에너지를 가진 당신에게 모여들어 당신에게 행운을 가져다 줄 기회를 제공할 수도 있는 것이다.
이러한 부단한 노력과 긍정적인 징조들이 반드시 돈복과 대운을 보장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대운을 끌어들이기 위해 조금이라도 노력하고 좋은 징조들을 발견하면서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태도를 유지하고 목표와 계획을 세우며 지속적으로 노력한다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돈복과 대운은 여러분의 곁에 자리를 잡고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앞날에 항상 돈복과 대운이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